최근 몇 년 동안 부산 도시철도에는 안전사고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오늘 새벽 신임 부산교통공사 사장이 직접 열차 선로를 점검하고 나섰습니다.
네, 안전을 강조하기 위해서인데 내부 기강을 다잡기 위한 행보라는 해석도 나옵니다. 황보람 기자입니다.
전동차가 선로 한가운데 멈췄습니다. 선로 옆면에서 환풍기가 달리던 지하철을 덮친 겁니다. 당시 전동차 내부 유리는 모두 박살이 났고 승객 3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부산 도시철도에선 이처럼 크고 작은 안전사고들이 계속 반복됐습니다. 새벽 1시가 넘은 시각, 부산교통공사 신임 사장이 전문가와 함께 직접 지하철 구간을 점검합니다.
차단된 양 말고 나머지 물만 이렇게 흘러 들어와가지고 흘러나와가지고 여기서 이 자갈도성 하부에 있는 배수로를 통해서 외부로 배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취임 한 달밖에 안 된 사장이 새벽 점검에 직접 나선 것은 이례적입니다. 이번 점검은 최근 5년 동안 사고나 장애가 발생했던 51곳을 대상으로 이뤄졌는데 안전과 관계된 모든 것을 재점검하겠다는 의미로 보입니다. 특히 신임 사장이 직접 나선 것은 보여주기식이 아닌 내부 경고로도 읽힙니다. 취임 일주일 만에 만취한 대학생이 선로에서 구조되면서 체면을 구기기도 했는데 앞으로 직접 안전을 챙기겠다는 압박인 셈입니다.
안전은 사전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 직원들이 그 부분에 중점을 두고 추진하고 있고요. 저희들도 조직 내 안전실을 안전본부로 격상을 해서 그 부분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안전을 최우선으로 강조하는 행보가 앞으로 부산 도시철도에 어떤 효과를 나타낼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NN 황보람입니다.